자, 7인 입구 막기 절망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7인 풀방의 정속입니다. 어떤 절망일까요? 마린 피가 30이야? 아머 3이긴 한데. 자리 유닛 고정인 듯? 이거지, 이거지. 배틀 락다까지 되나 이거 혹시? 나이스! 묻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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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묻다. <laughs> 아니 씨, 배틀 씨. 배틀 어질어질한데? 탱크 락다하면 안되고 배틀 한 번 더 락다 해야 돼. 야, 싹을 미리 지우자. 잠깐만, 근데 뭔가 이상한데? 뭐야 이거? 뭐임 뭐임 뭐임? 드론을 악한 잡으라고? 난 왜 퀸이 없지? 아! 브루들링 어그로 끌고 드론으로 잡는 것 같은데 어쨌든 뭐 잡기만 하면 될 것 같긴 한데 가능한가? 재밌긴 하다. 그렇지. 먹었다 먹었다.
됐다. 다 묻혔어. 다 묻혔어. 깼다, 깼다. ling. 입구 잘 막았다. ling 데미지가 9네, 근데. 아니, 완막이라 괜찮을 것 같아. 다시, 다시, 한시, 한시, 한시. 정신 못 차리겠는데, 이거? 어그로 끌게, 제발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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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만화 채우면 깨긴 하거든. 아, 이제 알았는데 길 이어져 있네. 제이씨. 나이스. 리스폰 위치에다가 스톰 그냥 미쳤고. 잘한다, 잘해, 우리 팀. 잘한다, 잘해. 잘한다. 셔틀에 태우고 싶니? 뭐지? 야야. 스캔 특공대. 이거 다 빠지고 스캔 게릴라 한 다음에 이거 배틀은 골리앗 골컨으로 잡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골리앗은 어쩔 수 없이 배틀이랑 1대1 이겨야 되고. 설마 다음은 스플 받는다. 스캔 다 깎고 이제 유인해가지고 잡으면 될 듯. 여기 한 명 더 벌어야 될 것 같은데.
이쪽은 sunken 때문에. 아까 탱크 있을 때 sunken 뚫었어야 되나? 나 살짝 한 칸 더 가야 되는데 욕심인가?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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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더 갔으면 죽었겠지? 이 정도 만족한다. 메딕만 조지면 돼. 됐어. 무리하지마, 무리하지마. 우리가 유리해. <laughs> 배틀 견제 정신 나가네. 제발. 오케이. <laughs> 슬 골컨 해야 되는데. 안돼. 오, 배틀한테 맞았으면 이거. 그렇지? 천천히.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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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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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터렛 지울게, 터렛 지울게. 믿고 터렛 지운다. 잠깐만. 막 다른 길인데? 아! 해치웠다, 해치웠다. 야, 이거. Vessel 치면 조진.
Vessel을 마지막에 잡으면서 리토로 잡아야 되는 것 같은데? Lurker 별대 불가능인데? Medic 살았어야 되는 것 같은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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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개같이 부활. 다음 스테이지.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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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일단 튀어 일단 튀어 일단 튀어. 깨 깨 깨 깨 깨 깨. Vessel mana 아, vessel 문제가 마컨이 문제구나. 얘들 mana가 몇이길래 마컨을 저렇게 빡세게 하냐? 세 마리 다 묻었고. 아, lag. Wraith 물량 개 많네. Nice nice. Wraith가 개 많네 은근히. 이거 vessel오면 또 바로 마컨이거든? Nice nice nice.
I read you, sir.
티티티티티티.
Oh, is that it?
Mine 데미지 60인데?
I dig. What are you on?
Mine 딜 60밖에 안 돼. 뭐야.
Something on your mind? You on?
Storm으로 다 해야겠는데?
Yeah, I'm going.
나 lag 있는 것 같다 느낌이.
I dig. No problem. Yeah? What are you on?
Yeah? I read you, sir. Something on your mind? What do you want? Yeah? Something on your mind? What do you want? Yeah?
와, 시야 레전드다.
Something on your mind? What do you want? I read you, sir. Oh, is that it? Yeah, I'm going. I did. Something on your mind?
와, 진짜 절망이네. 와, 너무 빡세다.
Yes, sir.
뛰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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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Absolutely. Identify target.
다칸 또 있는데? 야, 잠깐만, 스카우트 저거 락다?
Destination. Yes, sir.
얘네 좀 빡세다 이번에.
Orders, sir. Delighted to serve.
노랑이 지금 다 가지고 있네.
Identify target. Move it.
다칸.
Destination. Absolutely.
마컨 당할까봐 너무 무섭다.
Move it. Absolutely. Move it.
못 가냐 이거?
Proceeding.
오야, 탱크. 탱크 2피 이제 봤는데 100이네?
Yes, sir. Orders, sir. Yes, sir. Delighted to serve. Identify target. Delighted to serve. Identify target. Yes, sir. Delighted to serve. Proceeding.
스카웃은 락, 아, 그럼 스카웃 락다하고 고스트 아비터로 잡아야 돼? <laughs> 스카웃 락다하고 고스트 아비터로 잡아야 돼.
Destination.
와,
Identify target. Orders, sir. Identify target. Yes, sir.
정신 나갈 것 같긴 해.
Destination. Move it.
Destination?
얼때 안 되겠지, 얼때?
Yes, sir. Absolutely.
이따가 아비터 풀릴 때 빠지고. 와, 근데 이거 미리 안 깼으면 진짜 지옥이었겠네. 와.
Don't keep me waiting.
야, 일단 튀, 일단 튀, 일단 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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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튀, 무조건 튀.
Achtung!
오, 파포기? 아,
Need something destroyed?
질러 3마리 파포기로 조져야 되네.
Eager to help. Jawohl. Perfect.
질러 3마리 파포기, 스컬지 뮤탈.
Need something destroyed?
그럼 발키리 그냥 싸워도 되겠네.
Perfect. Achtung! Need something destroyed?
야, 지렸다. 나 지렸는데 다 박혔는데? 발키리 뭐 컨하고 할 그런 것도 없었네. 야무졌다. 오케이, 이제 1ED만 걸어도 깨고 파포기 박아도 깬다. Nice. Nice, nice. 스펙 그대로인데 3마리 때려 박는 거. 하나만 남겨도 1ED 걸면 되거든. <laughs> 핑 존나 찍네. Nice. 야, 일단 뭐 많아, 뭐 많아, 뭐 많아, 뭐 많아. 이거 뭔가 굉장히 많은데? 닭한 2마리 끝인가? 닭한 먼저 피드 했어야 되나? 서플리 얘는 잠깐만. 아! 된다? 마나 채우면 결국 이기긴 하거든? 이거 이제 풀리면 마컨 해가지고 다 뺏으면 되거든? 천천히 하면 천천히.
나이스. 또 튀어, 또 튀어, 또 튀어. 씨. 아이. 그래도 골리앗 두 마리네. 와.
Base is under attack.